네, 삼촌 돌잔치 이후로 재욱이 처음 안으신다고. 네.
이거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면서 <laughs> 포스트잇에 편지가 <laughs> 저기요.
까꿍. 네.
공주님들, 오늘 결혼식 갈 거예요. 엄마가 사회를 본대요.
어떤 사이?
사이가 아니라 사회라고 결혼식장에 공주님 왕자님이 이렇게 결혼하는데 발표를 하는 거야. 관심 없어?
베이비, 나 자크 좀 올려줘. 자크.
뭐야 이 꽃게는?
어차피 주차장으로 가서 바로 식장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겉옷은 오늘 생략한다. 오케이?
네.
채도도 내 해야지. 오케이. 자, 채도부터 나와. 머리 묶자. 어, 나와.
육.
왜?
추피는 멍멍이가 무섭대.
뭐야?
이 멍멍이.
음, 무서워한대 추피가?
응.
우마, 눈꽃 좀 떼야겠다.
네.
세수 안 했어?
됐어?
어, 세수 안 한 거 같은데?
했어. 했어!
눈에 눈곱이 있어.
했어.
안 한 거 같은데. 더 닦아봐봐. 세수해야 될 것 같아.
까칠해.
까칠해?
응.
그치, 그 눈곱이 있어서 그런 거야. 아빠는 우미가 깨끗했으면 좋겠어.
추피는 멍멍이가 무서워요.
아빠는 멍멍이 같은 거 하나도 안 무서워. 아빠는 어른이잖아.
추피만.
음, 추피만 무서워한대. 우미는 무서워해, 멍멍이?
귀여워해.
도도 책 읽어주고 그래, 우미가?
No. 응.
도는 못 보니까 우미가 좀 읽어줘야 되지 않을까? 왜?
왜냐면 참새 세 마리다.
어?
왜냐면 참새 세 마리다.
참새 세 마리라고? 아빠가 물어보는 거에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어. 난 우미가 도 책도 읽어주고 그런 언니가 됐으면 좋겠어.
침 흘리는 언니?
뭐야? 어, 이거 위험해, 위험해. 이거 뭐야? 이거 손톱 자르는 거잖아. 이거 줘?
응.
아빠 거.
<laughs>
<laughs>
네.
아차가.
아이고,
아, 차가.
날씨가 건조해서 토너를 한 번 더 발라줄게.
아니, 토너야?
응.
아이고.
<laughs> 예쁜지.
<laughs> 안 먹을래?
아우, 귀여워.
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.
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. 춤, 뽀뽀. <laughs> 우미 언니도 뽀뽀.
거짓말도 귤 하나 까줄게.
안녕하세요 여러분, <laughs> 은지입니다. 우리 오늘 어디 가고 있나요?
음.
결혼식장이요? 네, 맞습니다. 오늘 제 사촌동생 결혼하는데 사회를 부탁받아서 제가 오늘 사회를 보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주례가 없는 사회고 크리스찬 결혼식이 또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완전히 솔직 담백한 스타일로다가 예식이 진행될 예정이고, 진짜 요즘에는 달라, 세상 달라졌어. 아니 막 신랑 입장곡, 신부 입장곡 이런 거 우리 보통 결혼식장에서 그냥 정해주는 대로 했거든요. 근데 막 무슨 노래를 어떻게 나한테 어떻게 부탁하냐면은 신랑 입장 그 노래 나오고 이십일 초 동안 신랑 입장 전에 멘트를 해줘야 된대. 이십일 초 그거 맞춰야 된대. 어. 그리고 또 신부 입장할 때는 또 이십구 초 동안 또 그 멘트를 해줘야 된대. 이십구 초 그걸 또 맞춰야 된대. 그리고 둘이 퇴장할 때는 뭐 둘이 댄스를 추면서 퇴장할 건데 엠알에 뭐 그 앞에 인트로 나오는 부분 또 삼십오 초 동안 또 그 멘트를 해줘야 된대. 그래서 누나 노래를 뭐 많이 들어야 이게 또 될 것 같아. 들으면서 연습해야 될 것 같아. 뭐 이런 얘기 하길래 뭐 알겠다고 했어요. 근데 뭐 신랑 입장곡을 한 두 번, 세 번 바꾸는 거야. 재우가, 너 뭐 돼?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오늘 열심히 또 사회를 보고 애기들이랑 또 밥도 먹고 오늘 둘 다 데려가고 박희구 할머니, 장혁 할아버지, 장태현 삼촌 뭐 다 만나는 유아 오빠 다 만나는 날이어가지고.
유아 오빠.
맞아 맞아 가족들 다 모일 것 같고 오래간만에 엄청 대가족 모임이 되지 않을까. <laughs> 아, 종씨 우미 리액션 죽여주는데? 우미씨, 어, 우미한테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데. 됐나? 어.
근데 포시
헉, 포시핑 너무 귀엽다. 누가 사줬어?
<laughs> 어저께 만난 삼촌 죄송해요.
그 삼촌 이름 뭐였지? 아니지, 재성 삼촌은 그냥 경혜 이모 남편이고. 너 이, 삼촌이 영상 보면 오열하겠다. 삼촌 이름 생각해봐. 우리 교회 가서 뭐 하지? 기도도 하고.
방구도 끼고.
근데 이름이 방구는 아니고 찬.
삼촌
맞아, 찬행이 삼촌. 어, 우미 여기 보면서 감사 인사 한번 해. 찬행이 삼촌한테.
찬양이 삼촌 고마워요. 마음에 쏙 들어요.
에이.
<laughs> 까꾸. 음.
은지 별로 사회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사회 잘 부탁 잘 들어주네.
아니, 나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민망해서 그런 거야.
아, 민망해서?
어, 민망해.
그럼 만약에 민망하지 않게 제안을 해준다면? 구독자가?
뭐 어떡해? 어떡해? 예를 들면?
안녕, 나 결혼한다?
민망하다 벌써부터. 근데 사회가 좀 재밌는 거야. 그리고 제가 쓴 대본이 꽤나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어 이런 거 돈 받고 팔까? 약간 이런 생각 잠깐 해봤습니다. 네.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, 사랑? 오늘도 재밌게 사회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
<laughs> 와, 너네 정말 반가운가 보다.
오.
<laughs>
의자다. 의자 있지. 이것 봐봐.
의자라고?
이게 의자야.
아.
우리들이 의자는 이렇게 생겼어. 나
<laughs> 엄마만 쫓아다녀 왜?
큰일 났네.
<laughs> 의자야 그게?
완전 다 달리기. 와, 알았어, 달리기 하라고. <laughs> 완전.
도야, 엄마 사회 봐야 돼 이제. 아.
아, 언니 감사합니다. 오, 예쁘지?
세로로 꽂아서 이상할 것 같아.
가자. 예쁘지? 도 가자. 귤 먹으러 가자. 귤. 귤 먹으러 가자. 귤 먹으러 가자, 도야. 가자.
아니야.
아니야. 아니야.
<laughs> 어떡하냐 얘.
결혼식 사회.
예쁘다 엄마.
예쁘다.
김장하고 있어?
엄청 떨려. 손님 봐봐.
안 보여.
보지 마라.
이제 괜찮아졌어? 어, 아빠.
잠시 장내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소중한 예식 시간을 위해 휴대폰은 잠시 꺼주시기.
아빠 왜?
아빠, 아빠.
안아줘?
어.
이거 먹으면 어떨까? 우와.
저는 오늘 신랑 박재욱 군과 신부 김예빈 양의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된 신랑의 사촌 누나 장은지입니다. 네, 신랑의 아버지, 그러니까 저에게는 존경하는 삼촌을 통해 어린 시절부터 많은 여러 교훈을 배웠습니다. 책지 하나당 백 원을 주신다는 삼촌 말씀에 어려서부터 난시와 근시를 얻을 만큼 최선을 다했지만 어, 아직까지 정상받지 못했고 어, 원래는 오늘 축의금을 담당하기로 했는데 삼촌께서 많이 불안하셨는지 사회나 보라고 하셔서 급하게 좀 십 분 전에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. 네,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, 삼촌. 멋있어요. 우리 신랑 입장할 때 저희가 다 같이 좀 힘을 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신랑 왔나요? 어, 신랑 왔군요. 네네네, 좋습니다. 우리 재욱이가 살짝 소심해가지고, 네, 박수가 많이 필요하네요. 자, 그럼 여러분 모두 뒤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, 박재욱 고객님. 고객님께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을 기점으로 야식 및 회식, 여행을 포함한 개인 일정, 통장 및 리모컨, 스크린 타임을 포함한 자유의지 영역까지 모두 신부 김예빈님께 귀속될 예정입니다. 동의하시면 입장 부탁드리실게요. 네, 재욱이 태어나서부터 봤는데 오늘이 제일 멋있네요. 네, 자, 여러분, 오늘 결혼식의 또 다른 주인공이죠. 누구보다 아름다운 신부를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김예빈 대표님. 대표님 앞으로 이천이십오 십이월 칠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기점으로 박재우 고객님의 전 재산 및 자유의지 이관이 완료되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박재우 고객님의 무병장수 기준 약 백 년간 모든 결정의 최종 승인권자이자 실소유주로 등록되셨습니다. 동의하시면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, 대표님.
수없이 많은 사람 중에 우리의 만남을 이 기적을 달리.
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일어나셔서 꽉 안아주세요. 좋습니다. 네, 삼촌 돌잔치 이후로 재욱이 처음 안으신다고. 네, 좋습니다. 꽉 안아주세요. 네, 여러분 이제 어느덧 마지막 순서가 다가왔습니다. 얼마 전까지는 한 사람의 아들, 한 사람의 딸이었고 조금 전까지는 고객님과 대표자로 불리던 두 사람이 이제 이 순간을 기점으로 서로의 가장이자 가장 큰 편이 되어 평생을 함께 걸어가게 되었습니다. 자유는 조금 줄어들지 몰라도 사랑은 분명 더 커질 부부의 첫 발걸음, 여러분의 가장 큰 박수와 환호 속에 신랑 신부 행진이 있겠습니다. 신랑 신부 행진!
마마마마마.
너무 시원하다. 나 더웠는데. 너무 춥지 않아?
어우, 고생했다.
폰트를 왜 저렇게 작게 뽑아놨어? 내가 종태한테 출력 부탁했는데 폰트 왜 저렇게 작게 뽑아놨어? 최선이야 진짜? 최선이야? 너 최선이야? 너 최선이야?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띠띠. 발발발발발발 떨면서 했어?
떨긴 누가 떨어. 아니 나는 원래 항상 떨려. 종이 들으면 막 벌벌벌 손이 떨리고. 근데 엄청 거기 결혼식장도 쫑지스 분들이 많이 계셨고 나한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면서 <laughs> 채도야 조용히 해봐. 엄마 얘기하잖아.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포스트잇을 줬는데 포스트잇에 편지가 <laughs> 저기요. 포스트잇에 편지가 적혀 있는 거야.
어.
이거 잘 보고 있다고. 왜 저래? <laughs> 자기 사회복지 공부하고 있다고.
아, 그래.
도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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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핑크팡 핑크팡 핑크팡.
그래서 많이 만났어?
오늘 진짜 많이 만나고 사진도 같이 많이 찍고 행복한 시간을 <laughs> 보냈어요. 삼촌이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뷔페에서 인사하잖아. 삼촌 갑자기 옆에 앉으시더니 <laughs> 우미 주려고 또 혼자 잔치국수를 <laughs> 먹고 엄마가 또 탄산, 탄산도 막 숙모랑 삼촌이랑 <laughs> 벌컥벌컥 마시고.
아.
그 결혼식 때 엄청 목이 마르거든요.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막 신랑 신부 인사 오거나 혼주 어르신들 막 인사 오실 때 물 한 잔 준비해두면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. 이거 진짜 생활 꿀팁이야. 아니 막내 이모가 현금 혹시 있냐고 그래가지고 어, 이모 저 오만 원짜리 한 세 장 있어요. 얼마 빌, 필요하세요? 했더니 오만 원짜리 두 장만 빌려달래. 여기 있어요? 그랬더니 어 언제 나중에 계좌 좀 알려줘라. 네 알겠어요. 이랬는데 갑자기 날 다시 바라보더니 은지야 이거 우미 한 장, 도 한 장 줘라. <laughs> 그래서 아 이것 때문에? 그랬더니 어 나 지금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어쨌든 계좌번호 꼭 보내라. <laughs> 어야. 어 밖에 자동차 지나가지? 진짜 맛있더라.
아니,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?
믿을 수 없군요.
종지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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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지구독 해주세요.